안녕하세요. 동탄역유림노르웨이숲 전문 부동산인 동탄황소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이번 영상은 동탄역유림노르웨이숲 주상복합 아파트 소개와 입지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동탄역유림노르웨이숲은 아파트, 오피스텔, 오피스, 상가로 이루어진 주상복합입니다. 이중 주상복합 아파트는 세대수 삼백십이 세대, 총 두 개 동이며 주차시설은 사백삼십이 대, 세대당 일 점 삼팔 대로 넉넉합니다. 전용 면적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동탄역유림노르웨이숲 주상복합은 네 개 단지 중 여울공원 view를 볼 수 있는 두 개 단지로 배치되어 있는데요. 아름다운 view를 자랑하는 동탄 신도시 최대 크기의 공원인 여울공원이 주상복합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 아름다운 음악 분수광장도 단지 앞에 위치해 있어서 보는 재미와 시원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학군 정보, 여울초등학교가 도보 칠 분 거리에 가깝게 위치해 있고 이산중고등학교가 도보 십오 분, 차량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교통정보, 동탄역이 도보 팔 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단지인데요. 동탄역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지티엑스에이 노선이 개통되어 수서역까지 이십 분 만에 도착할 수 있고 기존 에스알티와 지하철 노선 등 다양한 노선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으로는 기흥 동탄 아이씨가 십 분 거리에 있어서 서울이나 지방으로 빠른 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화성동탄은 아이티, 반도체 전문 기업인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엘지, 현대, 에이에스엠엘 코리아 등 많은 국내외 기업들이 입주해 있고 관련된 여러 업체들이 많이 입점해 있어 지속적인 배후 수요가 이뤄지고 있어서 유림노르웨이숲도 거주와 상가 입점의 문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동탄역유림노르웨이숲의 주변 편의시설을 살펴보면 동탄역 주변으로 롯데백화점, 씨지브이, 이마트 트레이더스 등이 있고 홈플러스 동탄점이 차량 십 분 이내에 위치해 있으며 한림대 동탄성심병원과 동탄의 랜드마크인 동탄 호수공원도 차량 십여 분 거리에 있어서 다양한 문화시설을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입지를 갖고 있습니다. 또한 동탄역유림노르웨이숲 내의 상가와 주변 상가도 많아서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마지막으로 향후 주변 개발 호재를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동탄트램 공사입니다. 본선 일 노선은 수원시 망포역에서 오산시 오산역까지 이어지는 노선과 병점역에서 동탄 이 차 고지로 연결되는 노선이며 환승이 가능하게 연결되기 때문에 완공 시 동탄에서 병점, 수원까지 이동이 매우 편하고 빠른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동인선 공사입니다. 동탄 인덕원 복선 전철 공사로 인덕원에서 의왕, 수원을 거쳐 동탄으로 도착하는 노선으로 완공 시 신분당선, 월곶 판교선 등과 환승이 가능합니다. 가장 강력한 호재는 바로 동탄 이신도시에서 차량 이십 분 거리인 용인 원삼면 일대에 백이십이조 원 이상이 투입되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건설되는 것입니다. 용인 원삼면 일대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들어오고 용인 남사면에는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가 들어오게 되는데 대기업 입주로 일자리 창출과 인구 유입이 동탄 이신도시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저희 부동산은 동탄역유림노르웨이숲을 비롯해서 오피스텔, 상가, 아파트 전문 부동산으로서 분양, 매매, 임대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연락주시면 정확한 정보와 최고의 매물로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매물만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